자, 그러면 G의 부력, G의 임무, G의 필요성, G의 중요성을 다 우리가 이해를 한다 그러면요, 그 다음으로 따라오는 것이 뭐냐? 목줄의 길이입니다. 목줄의 길이. 사람들은 흔히들 이렇게 얘기들 많이 해요. 목줄을 왜 그래 길게 하냐? 목줄 저렇게 길게 하면 어떻게 물고기가 잡히냐? 뭐 비싼 목줄 아깝지도 않느냐? 목줄이 긴 데는 이유가 있습니다. 이유. 물론 가장 중요한 가벼운 채비, B봉돌과 같은 가벼운 봉돌을 물려서 구성된 채비가 깊은 수심층까지 내리려 그러면 목줄이 다소 길어야 유리합니다. 좀 유리한 그것도 있지만 꼭 그것뿐만 그래서 목줄이 긴 까닭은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긴 건 아니고 물고기의 유영층을 찾기 위해서, 유영층을. 자, 지금 20m 전방에 채비를 던졌습니다. B봉돌이 내리고 있어요. B봉돌이. 물론 가라앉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가라앉겠죠. 가라앉으면 그 가라앉는 그 속에, 가라앉는 와중에 물고기가 있다 그러면요, 물고기는 밑밥을 보고 움직이는 거지 내 채비 끝에 달린 미끼에 현혹돼서 움직이는 것은 아니에요. 채비는 밑밥이 들어간 곳보다 다른 곳에 착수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미끼는 절대 물고기에 들킬 확률은 거의 없는 거죠. 거의 없고, 제가 이렇게 던져주는 제가 이렇게 으쌰 던져주는 밑밥을 보고 물고기가 쫙 움직입니다. 그래서 그 밑밥이 어떻게 내리는가에 따라서 봉돌 위치가 달라져야 돼요. 봉돌 위치. 때로는 봉돌이 바늘 가까이 올 때도 있고 귀에 바짝 붙을 때도 있고, 그렇지 않으면 봉돌이 한 발씩, 안 그러면 두 발씩 위로 올라갈 때도 있습니다. 채비는 어느 정도 내려가야 되는데 이 녀석이 잡고 있다, 도저히 내릴 수가 없다 하면 봉돌이 스텔스가 있는 위에까지 올라와 줘야 스텔스의 무게를 실어 일단 위채비를 끌어내립니다. 한 1m만 끌어내린다 그러면요, 나머지 4m의 목줄이지 않습니까? 그죠? 그럼 5m의 수심층을 확보하는 겁니다. 그렇게 슬슬 이렇게 내리는 와중에 물고기가 쫙 달라드는 거죠. 조금 전에 제가 두 마리 낚은 그 녀석들도 입질이요, 마치 참돔처럼 짱 하고 가져가는 겁니다. 뭘 의미하겠습니까? 내려오는 미끼를 본다는 거죠. 그래서 물고기가 위로 올라오는, 내려오는 것을 위로 마중을 나와서 물고 들어간다는 거예요. 감성돔이라는 물고기가 바닥에만 있는 게 아니에요. 항상 밑밥을 두고 움직입니다. 더더욱 지금 이것처럼 물속에 여가 많이 산재된 것은요, 특히 더하죠. 위로 막 이렇게 설치됩니다. 그것을 우리가 유영층이라 그러죠. 물고기 유영층, 치활동을 하는 유영층이라 그러는데, 그래서 바닥층에서 낚아보고 입질이 없으면 위로 올리는 겁니다. 봉돌을 올리는 거예요. 봉돌을 올려서 채비를 어느 정도만 내려주고 이 목줄 스스로가 내려갈 수 있도록, 제로 채비죠. 천천히 내려갈 수 있도록. 그래, 이 봉돌이 어느 정도만 내려가게 되면 이렇게 천천히 내려오는 미끼와 같이 어우러서 같이 함께 내려가게 됩니다. 자, 내려가게 되죠. 그래서 위에서 있는 물고기를 노릴 수가 있고, 또 위에서 조금 위에 떠서 밑에서도 안 물고 위에 위층을 노리려고 봉돌을 올리는데 잡아한테 자꾸 뜯긴다. 그럼 봉돌이 귀까지 가는 거예요. 바늘 귀까지 내려가는 겁니다. 그래서 바닥층을 노려야 되는데, 이때는 밑밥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밑밥 점도가 중요한 겁니다. 점도. 밑밥 점도를 4에서 5 정도로 만들어서 던져 넣어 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밑밥이 바로 베이스 밑밥이죠. 탁탁 바닥까지 꼽히게 되면 물고기가 그 밑밥을 먹기 위해서 한 머리를 이렇게 바닥으로 향합니다. 그때 바닥층에서 물고기 입질을 받기 위한 채비가 봉돌이 아래로 내려가는 거예요. 그리고 몇 마리 딱 또 입질이 딱 끊긴다. 그럴 때는 봉돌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위로 50cm, 70cm, 1m, 때로는 한 발 이렇게 올라가는 겁니다. 올라가면서 위에 있는 떠올라 있는, 이미 떠올라 있는 감성돔의 입질을 유도하는 거죠. 이때는 크릴이 들어가요. 크릴, 이온화가 돼야 되는 거죠. 밑밥 점도는 6에서 7 정도가 적당해요. 6에서 7 정도로 사용하고 점도를 크릴이 들어가야 되는 거죠. 이게 전유동 낚시의 가장 기본적인 체제입니다. 이것을 모른다 그러면요, 더더욱 감성돔 낚시에서는 더더욱 더해요. 뱅에돔 낚시, 참돔 낚시는 그런 걸 안 따져도 관계없습니다. 왜? 뭐 어차피 뱅에돔 낚시는 제로 채비로 낚시를 하는 거니까 낚시가 가능해요. 하지만 감성돔을 대상으로 하는 전유동 낚시는요, 어렵습니다. 반드시 따지시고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 아래에서 입질이 없습니다. 입질이 없어서 이 미끼 있는 곳에서 제 발로 딱 한 발, 제가 1m 83입니다. 그러면 한 발이 1m 80이 된다는 얘기예요. 거의. 그러면 바늘에서부터 약 한 1m 82에 B봉돌이 물렸습니다. 자, 이게 B봉돌의 미학입니다. 한번 가봅시다. 바닥에서 물고기 입질이 없다. 그러면 이 녀석들이 위에 있다 라고 가정을 하고 위로 채비를 올려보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낚시는 시뮬레이션이죠. 위로 올려봅시다. 위로 올립니다. 위에 올릴 때는 어떻게? 크릴을 조금 이렇게 한 3분의 1 정도 섞어서 포인트에 던져주라 그랬죠. 그러니까 집어제 3분의 2, 크릴 3분의 1 이렇게 뭉쳐서 던져주는 겁니다. 포인트에 던져주고, 많이 던져주면 안 돼요. 많이 던져주면 밑밥이 헛치기 때문에 애들이 만약에 있다 그러면요, 애들도 헛쳐요. 그래서 딱 포지션 어느 정도에 노리고자 하는 곳에 딱 던져주고, 밑밥은 항상 던지던 곳에 던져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기다리는 겁니다. 채비가 아직 제찌가 머리를 물속에서 이렇게 자물자물해요. 그러면 ing 채비 내림을 시도하고 있다는 거죠.
이 전유동 낚시가요, 어떻게 보면 뭐 쉬운 것 같아도 상당히 어렵습니다. 더더욱 이 감성돔을 대상으로 하는 이 전유동 낚시는요, 정말 어렵습니다. 정말 어렵거든요. B조법이라고 그러죠. B조법. 2000년대지, 2000년대. 그래 제가 이 프로로 데뷔하면서 첫 데뷔작이 뭐냐 그러면 마이너스 B조법이거든요. 그리고 전유동 낚시가 이렇게 성행될 수 있는 것이 뭐냐 그러면 바로 밑밥의 매체거든요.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밑밥이, 자신이 사용하고 있는 밑밥, 그 밑밥이 어떤 성질을 가지고 있으며 자기가 어떻게 만들어서 사용한다는 것이 채비하고 직결되지 않으면 물고기를 만날 수 있는 확률이 상당히 희박합니다. 그러니까 전유동 낚시는 엄밀히 따져보면요, 낚싯대, 원줄, 찌, 스텔스, 목줄의 길이, 봉돌의 위치, 밑밥의 배합률이 서로 상호간에 복잡하게 연관되어서 만들어내는 하나의 결정체라고 할 수 있어요. 그게 전유동 낚시입니다. <laughs> 어려워요. 그래서 제가 조금 전에 우리 형식이한테 언급을 했지 않습니까? 우리가 B봉돌을 가지고 낚시를 하다가 B봉돌이 무겁다라는 생각이 들었어. 왜? 바닥에 빨리 내려가. 바닥에 있으면 물고기 안 물어요. 물고기는 우리가 던져주는 밑밥을 보고 오는 것이지 바닥에 가라앉아 있는 밑밥을 주워 먹는 것은 아니에요. 지금 우리가 내가 밑밥을 안 주고 이렇게 있을 때 이 안에 혹시 물고기 있다 그러면 가라앉아 있는, 버렸습니다. 이렇게.
또 말했습니다. 자, 보십시오. 이렇게 바늘이 입술 언저리에 딱 걸렸잖아요. 이렇게 딱 걸렸어요. 이게 뭘 의미하는지 아십니까? <laughs> 내려오는 미끼를 먹었다는 거예요. 내려오는 미끼. 그래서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이 밑밥으로 물고기를 불러들이되 물고기가 유영하는 층을 빨리 파악해야 된다. 빨리 파악해. 그 반유동 낚시를 뭐 이런 말씀을 자신 있습니다. 제가 자신 있습니다. 물고기가 개체수가 오늘처럼 이렇게 수온도 떨어지고 수심도 뭐 크게 깊지도 않고 이런 상황에서 물고기 움직임이 둔할 때 저부력 전유동 낚시가 상당히 위력을 발휘합니다. 하지만 물고기가 많을 때는 어떻겠습니까? 물고기가 많이 모여들 때는요, 저부력 전유동 낚시는 더 탁월한 위력을 보입니다. 왜? 내려가는 도중에 물거든요. 저번에 제가 여러분에게 영상을 보여드린 게 있는데, 방파제에서 낚시를 할 때 제일 처음에는 입이 봉돌 이렇게 물려가 하다가 나중에는 제로채비로 낚시를 합니다. 제가 이래 보면 항상 밑밥을 보게 되면 밑밥을 이렇게 뭉쳐진 밑밥이 있고 위에 또 여분의 밑밥이 크릴이 있어요. 뭐냐 그러면 물고기가 들어왔을 때 속전속결하기 위해서예요. 나중에 한참 물고기가 있으면요, 크릴만 뿌려줍니다. 그러면 크릴만 뿌려줄 때는 봉돌을 안 다는 거죠. 제로채비로 그냥 들어갑니다. 그냥 들어가게 되면 잘 물어요. 크릴만 뿌려주는 상태에서 봉투를 달고 아래로 내려버리면요, 안 물어요. 물고기가 낚을 수가 없죠. 그러나 뭉쳐진 밑밥으로 자꾸 베이스만 줄 때는 채비가 바닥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낚시를 하는 곳에, 이 팁입니다. 내가 낚시를 하는 곳의 조건, 수심과 바닥 조건, 그리고 조류 이런 것에 따라서 밑밥의 점도가 나와야 돼요. 밑밥의 점도. 밑밥을 단단하게 뭉칠 것이냐, 조금 푸석하게 뭉칠 것이냐, 적당하게 뭉칠 것이냐, 크릴을 함유를 많이, 근데 베이스 밑밥은 크릴 많이 들어갈 필요 없어요. 그래서 한 곳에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이거는 베이스 밑밥이에요. 거기서 물고기가 딱 걸려들면 그때부터는 크릴을 조금씩 같이 이렇게 합류해서 던져주는 거예요. 그 대신 처음에 낚았을 때 B봉돌을 달았다 그러면 그 다음부터는 G2, G3로 막 내려가야 돼요. 채비가 더 가벼워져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입질이 뜸하면 다시 베이스 밑밥만 던지고 크릴은 던지지 말고 베이스 밑밥만 던져주고 봉돌을 조금 무겁게 해서 바닥까지 내려주는 것이 맞죠. 그렇게 하는 것이 전유동 낚시입니다. 그래서 전유동 낚시는 항상, 항상 그래요. 포지션을 정해놓고 낚시를 합니다. 포지션을 정해놓고 낚시를 하는데 먼저 포인트가 선택이 되고 그것을 어떻게 공략할 것이다 라는 것이 전제조건을 두고 공략하는 것이 전유동 낚시입니다. 자, 한번 해봅시다.